안녕하세요. Something about Russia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단어는미스니스키리트 고급 고기 식품 판매 체인점입니다. 7번 강의에서 이미 다루었던 간판이죠. 여기에 보시면 파니젤닉 수보타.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9시에서 22시까지 20, 일을 하고요. 버스크레센 일요일에는 9시에서 20시까지 일을 한다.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월요일은 아판이젠닉. 네 줄여서 약자로 빼앤 이렇게 어 보통 씁니다. 월요일 파니젠닉. 화요일 프토르닉. 프토르닉. 수요일 쓰레다. 쓰레다. 목요일 슈테베르크. 슈테베르크. 금요일 야트니츠. 뺨치사, 토요일, 수보따, 수보따, 일요일, 바스크레세니, 바스크레세니. 예. 여기 보시면, 리즘 라보디 라고 쓰여있는데요. 리즘 라보디. 이것은 일하는 규정. 어, 다른 말로 하면 영업시간이 되겠습니다. 리즘 라보디. 리즘. 그러면 보통 국가 통치 제도를 아, 뜻하기도 하고요 또는 생활, 노동, 식사, 휴식 등의 질서, 규칙, 제도, 법, 체계 등을 뜻합니다. 그래서, 데마크라치치스키 리즘, 데마크라치치스키 리즘, 그러면 민주주의 제도를 뜻하고요 사르스키 리즘, 사르스키 리즘 하면 왕정제도를 뜻합니다. 또한 리즘 분야 하면 아, 일과를 뜻하고요. 리짐드냐 리짐메자파스너스치 리짐메자파스너스치 그러면 안전규정 를 예, 뜻하고요. 리짐비타냐아리짐비타냐 식사규칙 리짐크라니니아아버쉬리짐크라니니아아버시 그러면 채소 보관규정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라보타입니다. 그리즘 라보띠 라보따 예, 라보따는 일, 노동, 공사, 작업 또는 직업 또는 작품 또는 일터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스트라이첼리에 라보띠 예, 하면 건설작업 예, 이런 뜻이 있고요 아, 피시면네 라보따 그러면 서면작업 예, 피시면네 라보따 크레이젤니의 라보티, 루치나의 라보타는 수공, 수작업 루치나의 라보타, 이지나 라보두는 밀터로 가다, 이지나 라보드베로아사 라보티, 베로아사 라보티 일터에서 돌아오다, 나라보지 그러면 밀터에 또는 밀터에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그다, 스베이징, 세그다, 레아동 항상 신선한 것. 예, 네, 공급해준다는 뜻이겠죠. 항상 신선한 것. 세그다, 스베이징, 세그다, 레아동 항상 곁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세그다, 네, 항상. 이런 뜻이죠. 세그다, 갓독. 그러면 항상 준비되어 있다. 세그다, 딱. 그러면 항상 그렇다. 네, 라스 인없이그다, 라스 인없이그다, 한 번에 영은 그런 네, 의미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비에쥐, 스비에쥐는 신선한, 싱싱한, 생생한 또는 가공하지 않은, 어, 갓구어낸 방금 만든, 선명한, 산뜻한, 갓 생긴, 새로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스비에쥐엔 프록트잇. 면은 신선한 과일, 스베즈의 오브시, 신선한 야채, 스베즈의 레바, 생선, 스베즈의 비바, 생맥주, 스베즈 모즈드 신선한 공기, 스베즈의 클립, 갖고 오는 빵, 스베즈의 바다, 시원한 물, 스베즈의 크라스키, 선명한 색채, 스베즈의 류지 새로운 사람들, 참신한 사람들. 스 в 지의 и е н о 새 소식. 최신 소식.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Свежие фрукты. Свежие 오버시. Свежая рыба. Свежая 피파. с в е ж 즈드 с в е ж 립 с в е ж 바다. с в е ж 라스틱 с в е ж 류지. с в е ж 노버시. рядом 그러면 나란히 옆에 줄을 지어 인접하여. 근처에 아주 가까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시스티리아덤, 어, 그거는 나란히 앉다, 옆에 앉다. 스타이치리아덤스캠 누구누구가 나란히 서 있다. 위지치리아덤스티아트럼뉴이리아덤스지아트럼 극장 근처에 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